어우, 배가 높네. 자, 오늘은 군산에서 프로 타고 출항합니다. 오늘 광어 다운 샷 나왔고요.
안녕하세요.
자, 자리가 어디가 좋을래나. 아따, 이거 시작하자마자 역광이네.
오야지. 오케이, 하나 더.
오.
오케이, 트리플 히트. 아마 4번은 아닐 거예요. 뻘땅이니까 방어할 거예요.
아까 한 마리 잡은 거 안 찍었지?
네.
바로 온다. 왔어, 왔어. 왔어.
좋다, 히트.
나이스! 어? 비등 너무 풀려 있는 거 아니야? 아, 바로 있어요? 아, 나 똑바로. 아, 아, 어, 좋아, 나이스.
몇 마리 오는 거예요, 지금?
야, 뭐야, 이거. 열어봐, 열어봐. 아, 나이스. 야, 저기도 뚫채. 어디. 탕탕탕. 어, 좋아, 할. 아, 초대해지네.
나이스 나이스. 아, 좋다 좋다. 우당탕 해야 돼.
아이씨.
사이즈 상품 있은 게 계측 한번 해봐요.
나이스.
다 뒤에다.
아, 이런 우당탕탕.
선탑에 두 분. 아이.
아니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아이씨, 야, 이 초조하네 이거 죽겠네. 아, 나이스 히트.
나이스 히트.
어우, 우와.
나이스.
나이스 왔어, 찌유노 왔어, 왔어. 뭐야?
아이씨.
아, 뭐야 이거?
안돼.
선탑 히트.
빨리 끊어, 빨리 끊어. 니 지금 그럴 때가 아니에요. 끊어버려 그냥. 왔어, 왔어.
고기였어, 고기.
자, 앞에도 있어. 선탑 또 있어.
아, 뭐야, 씨.
아, 빠져버렸네.
형님, 고기였어, 고기.
고기였어?
3번 맥이에요, 맥이요.
사이즈 된 거 아니야?
이제
뭐 걸려 있었던 거야?
진선 특성상 챔질 좀 천천히 해도 돼요.
오. 오, 놀래미 잡으러 한 거 아니야? <laughs>
조파님, 몇 광 하셨어요?
7광 했습니다. 7광.
7광이요? 오. 형님 몇 광 하셨어요?
8광 했습니다.
와우, 8광. <laughs> 몇 광 하셨나요?
6개 했습니다.
아, 6개 많이 하셨네요. <laughs> 크로코닝님, 몇 광 하셨어요?
네. 7광이요.
아, 오늘 다 잘 나오나봐요, 진짜.
그런가 보네요.
제이님?
네.
몇 광 하셨습니까?
6광이요.
6광, 6광. 민꽁님은요?
6광이요.
5광이요? 에이, 제일 조금 잡았네, 여기서. <laughs>
자, 계속 사이즈로 살면 이제 바짝 놓습니다. 들어가셔야 돼요. 이거 진선 들어가요. 자, 히트.
뭐야, 빠졌어요? 뭐야, 두 분 다 빠졌어.
아,
자, 한 번 더 히트. 나 이제 히트 안 해요. 목 아파.
이거 뭐야? 나이스. 아니, 이거 뭐야, 자꾸. 아, 미치겠다. 따라 내가.
안전문자면 동영상 꺼져요.
내가 봐줄게, 그러면. 아, 안 좋은 문자면 꺼지는 거 나한테 보긴 했는데.
뭐야, 상민.
안 찍혔을 거 아니에요.
그러겠지. 안 좋은 문자 아까 떴는데, 저거.
와, 그러면 꺼진 카메라에 막 광어 들이대고 한 거예요, 저?
<laughs> 그런 거 같은데? 내가 봐줄게.
근데 80강이야, 벌써.
80강이 나왔네요. 야, 선수들만 타가지고 진짜. 아, 히트! 이거 난리 났네, 지금 이거. 왔어!
현재를 더 천천히 잘 잡아줘, 천천히.
왔어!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내는 게.
시원한 느낌도 나오네.
오호호!
선탑, 선탑.
아씨. 모두 바꿔야겠다. 자, 나균이 히트 선수!
선탑.
They ask you how you are, you just have to say that you're fine when you're not.
선탑 두 개.
아, 오늘 안 왔으면 큰일 날 뻔했네. 아, 잘 나오니까 재미없네. 아, 바로 왔다. 광어 못 나오네.
저기서 더블.
어이구, 이상해, 좋다. 오호. 놀래미랑 놀 때가 왔는데.
카메라 돌아가죠, 형님?
어?
카메라 돌아가죠? 아.
<laughs> 히트! 선수 히트!
선탑이.
왔어! 어?
선탑 또 빠졌어, 빠졌어.
아하!
아, 빠졌어. 아,
아, 더블 히트 하셔야죠, 더블 히트.
더블 히트 했어야 되는데. 아, 찌면이 나이스.
에이!
<laughs>
오.
상탑 밑에 당연히.
나도 바로 히트! 아! 아, 뜯어졌어, 뜯어졌어.
어우, 야, 떠그래.
아, 터졌어요. 라인이 오래 안 됐는데? 쓸렸나봐요, 어디. 아, 진짜.
아까 신선보다 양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5개밖에 안 하나.
오, 감사합니다.
뭘 60이에요. 잠깐만.
아이고, 아이고.
아니, 중요한 순간 안 나오면
<laughs> 자, 영상은 못 담았지만, 아, 또 광어 한 마리 올렸습니다. 아, 진짜.
우연히
나이스, 받았어. 켜졌어, 나 보고 있어.
<laughs> 입질, 왔다.
손잡이.
잡어. <laughs> 빨리 올려야 되겠다. 아니요, 오지 마세요. 우럭. 자, 잡어. 방생이요. 쭉! 들어가라! 아, 왜 못 들어가? 마음 아프게. 아. 자, 알아서 들어가겠죠? <laughs> 오.
터져! 장하이트, 장하이트.
오. 초파님 장하당첨. <laughs>
아, 기가 막힌다. 그럼요.
이야. 권모술수 초코파이님. <laughs> 권모술수 초코파이. <laughs>
양보하실 생각 없습니까?
이야, 이쁘다.
잡어요. 잡어 잡으면 상품이 있구만요.
다이와 이거요, 그거. 제일 좋은 거 같은데요, 그게?
잡어. 광어 아니야.
노래미, 노래미. 광어예요? 아, 광어다, 진짜.
아,
까비, 까비. <laughs> 아니, 도다리가 웜을 삼키고 올라오네, 진짜.
야, 자보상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야,
아, 제가 다 가져가서 죄송하네.
아니야, 아니야.
다이와 플라이어.
예.
이야.
형님도 이거 더, 예, 형님도 더 좋으신 거 많으시잖아요.
사진만 찍고 다시 넣어놓으셔.
아.
재용아 무거워. 재용아.
어우, 사이즈 괜찮네요.
아, 이게 안 되겠다. 네,
야, 빵 좋다.
잠깐만.
모르겠는데 광어 입질 지금 찍었는데 이렇게 잡는 건 나을까요?
여기 1인 1쟁반인가봐요?
네?
1인 1쟁반이요?
네.
나중에 이제 나오.
와우. 네? 얼굴 안 나와요. <laughs>
몇 번 가냐고요? 아니, 바로.
30마리 정도.
30마리 정도.
충분히 가져가시고 나오는 건 내 보시니까.
자, 그럼 한 분씩 비닐 가지고.
인지. 하나, 둘, 셋. 한 번 더 찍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오케이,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하나, 둘, 셋. 한 번 더. 한 번만. 네. 윤호 씨 핸드폰.
오. 와, 시원하다. 와우.
축구에서? 축구에서 이거 뭐라 하지 이거?
매진표?
아니, 다시 보는 거. VR 시스템 돌아가고 있으니까.
아, 진짜.
마세요.
VR 뭐야?
가위바위보.
나눠. 5명, 5명.
아니야.
나이 먹고 뭐 하는 거야, 이거?
빨리 가.
오케이.
보자. 빨리 해줘, 빨리.
설마 여기서 행운이?
가위바위보.
우와!
자, 낙관님이 당첨되셨고요.
자, 하나, 하나, 둘, 셋, 찰칵, 찰칵. <laughs>